다른 대학을 다니다 뒤늦게 과를 바꿔 새로 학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복수 전공을 위해 계절학기 수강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일본 애니와 문화에 관심이 많았기에 교양 수업으로 한일 문화와의 만남을 수강하게 되었는데 그때 담당 교수님인 한성례 교수님께서 처음으로 개인적인 연락을 주셨고 여러 좋은 말씀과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던 중 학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추진한다고 하여 교수님을 실제로 만나 뵙고 싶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학우님.
그동안 교수님이랑 전화통화 이외에 실제로 뵌 적은 없는데 이런 기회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대되고요.
지금 설레입니다. 왜냐하면 이 학우님은 꼭 만나고 싶었거든요. 근데 학우님이 이렇게 저를 불러주셔서 굉장히 기쁘고 영광이고 이 학우님과 어떤 얘기를 나눌까 그것만 생각해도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추운데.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멀리서 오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아니, 교수님 너무 뵙고 싶었는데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딱 신청을 했는데 딱 돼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laughs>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예.
되게 막 기다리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뭐 이 행사 덕분에 이렇게 직접 만나서 정말 좋아요. 참 좋습니다.
학교를 입학하고 나서 연락이 오신 교수님이 처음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한테 여러 가지를 알려주고자 하시는 걸 보고 스승과 제자를 떠나서 교수님이랑 한번 너무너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배우고 싶은 분이 열망이 강하면 가르치는 사람은 정말 몇 배 열망이 더 뜨거움이 생기는 거거든요. 열정 같은 게. 가르치는 사람이 그 학우님한테 호기심을 갖게 됐어요.
일본이 지금 고령화가 엄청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출산율보다는 고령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 결국에 사람이 부족해지면 AI의 위치가, 입지가 더 커질 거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이제 이 AI를 많이 이제 상용화가 돼서 많이 그 중요성이 커질 것 같다는 생각에 지금 배우고 있는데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떤?
맞아요. 그래서 그쪽을 정말 노령화 됐을 때 노인들을 위한 로봇이라든가 AI 같은 거를 하면 공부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부터 인구 감소가 됐어요.
예.
아이를 낳는 것 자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출산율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우리가 훨씬 더 세계에서 가장 먼저 노인을 위한 AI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예.
저희 나라가 지금 고령화 되고 있는 속도가 <laughs> 진짜 거의 전 세계 1등이고 인구 절벽에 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 자리를 결국 기계가 채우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통화를 여러 번 했잖아요. 여러 차례, 여러 차례 하면서 느꼈던 건 제 주위 사람이나 가까운 이제 뭐 가족도 아, 지금 너무 늦지 않았니?
예, 예.
이제 그런 걸 도전하고 공부하기엔 너무 늦지 않았니? 그게 과연 되기는 할까라고 하시는데 교수님은 처음 통화할 때부터 오늘까지 진짜 진심으로 너무 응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응원을 가까운 <laughs> 사람들에게도 못 받다가 그 교수님인데 이렇게 해주신다는 게 저한테 진짜 너무 감동이었고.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원래 좀 제가 약간 이렇게 사람들한테 에너자이저 같은 역할은 좀 해요. 원래 제가 열정이 강하니까. 근데 그거는 아무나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한이나 학우님 같은 경우는 정말 이렇게 만났을 때, 아, 내가 이 학교 강의를 한 것은 이런 학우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그동안 16년간 강의를 해왔구나라는 느낌이 들만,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분은 정말 어떤 뭔가를 하면 하실 분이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와, 멋지다 생각을 해 혼자. 자, 앞으로 잘 될 겁니다. 그리고 <laughs> 열심히 하시고, 이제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laughs> 왜냐면 저는
뭐든 제가 힘이 되는 한, 닿는 한.
저희가 학우님을 위해서 조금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선물 뽑아서 가져가시면.
어디, 문을 열어요? 확률적으로. <laughs> 아니다. 밑에는 좀.
오! 바디 케어 세트.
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러면 각 분야끼리 다, 그러니까 또 물리도 들어가요?
아, 해야겠다.
맞아. 개념을 모르면 안 되니까.
네. 교수님하고 실제로 만나 뵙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보니까 역시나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한이나 학우님에 대해서는 제가 부족하지만 도움을 요청하시면 제가 도와드릴 것이고, 스승과 제자라는 걸 떠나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갈 겁니다. 이렇게 이런 좋은 기획을 만들어 주신 학교에 감사드립니다.